예, 우리 유초등부 안녕하세요. 네, 그럼 교회 학교 다 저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회 학교. 아, 저쪽에도 있구나. 반가워요. 예. 예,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데 지금 한 가지 걱정이 돼요. 설교를 하는데 지금 한 가지 걱정은 설교 5분이 안 될까 봐 <laughs> 걱정이 됩니다. <laughs> 5분은 해야 되는데. <laughs> 자, 그림 보여주세요. 그림으로 제가 설교 짧게 할게요. 예. 예, 기쁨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려고 그래요. 기쁨, 어떤 기쁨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언제 기쁘시죠? 밥 먹을 때, 예, 맞습니다. 밥 먹을 때 기쁘십니다. 맞아요. 맛있는 거 먹을 때 기쁨이 있고 또 어떨 때 기쁘시죠? 아, 예배 드릴 때. 예. 제 이름 부르 강신태 장로님이 예배 드릴 때 기쁘시다고 하셨습니다. 예. 또 언제 기쁘세요? 아, 찬양할 때. 예, 같이 사시는 박숙화 권사님이 찬양할 때 기쁘시다 그랬어요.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일신교회 신앙 수준이 이렇게 높은데 저는 좀 신앙 수준을 낮게 생각해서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자, 이럴 때 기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거 성탄 선물 산타 할아버지가 오셔갖고, 그쵸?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뚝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얼마나 우리 어머니들이 기쁘실까, 그쵸? 이거 가지시면 기쁘실 것 같아요. 마크도 꼭 이 마크 해야 돼요. 동그라미가 두 개 되면 안 돼요. 그렇죠? 동그라미 양쪽이 파여 있어야 돼요. 예. 이걸 돼야 기쁜데, 그렇다면 여자만 기쁠 수 없죠. 그 다음 넘겨주세요. 자, 남자도 이 정도는 가져야 기쁘겠죠. 예. 이 정도, 예. 별로 나는 관심이 없다 이런 이제 속세를 초월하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목사로 살면서 이거를 타볼 수 있을까, 몰아볼 수 있을까 했는데, 예, 저도 인생에서 두 번 보조석에 타본 적이 있습니다. 벤츠를 보조석에. <laughs> 뭐 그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이제 운전할 기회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가지면 얼마나 기쁠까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넘겨주세요. 자, 그럼 요거 가지면 얼마나 기쁠까요? 여자분들 크리스마스 선물로 남편이, 야, 이거 예, 다이아인데, 예. 그렇죠. 죄송합니다. 모든 남편분들께 부담을 드린 것 같아갖고. 자, 이거 가지면 얼마나 기쁠까? 자, 우리가 이렇게 가진 기쁨이 있겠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더 큰 기쁨이 있었어요. 자, 넘겨주세요. 자, 아니 그 전에 벌써 지금, 아, 설교 지금 이 다음 그림이 나왔으면 안 되는 건데 지금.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남녀가 이렇게 쿵쾅쿵쾅 심장, 우리 젊은이부, 그쵸? 지금 모두가 기쁨 안에 있죠? 기쁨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쵸? 앞으로 기쁘고 싶어요. 앞으로, 예, 앞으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우리 젊은이부 앞으로 기쁘고 싶대요. 아직은 없나 봐요. 예. 자, 이렇게 <laughs> 남녀가 이렇게 뭔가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사랑을 할 때의 기쁨이 저는 더 컸어요. 물건을 가지는 소유의 기쁨보다. 자, 이제 그 그림, 문제의 그림. <laughs> 자, 문제의 그림. 문제의 그림. 예, 문제의 그림. 여기 10년 전이 10년 전. 10년 전. 저희 이제 거의 이제 2018년에 10년 되는데 10년 전에, 예, 방년 26살에 결혼할 때 <laughs> 이 그림인데, 자, 이렇게 할 때 참 기뻤어요. 자, 남자, 이게 촌스럽다고 웃으시면 안 돼요. 10년 전 사진이에요. 예. 관계가 맺어질 때, 서로 간에 사랑이 싹틀 때 그 기쁨만큼 더 큰 기쁨이 없었던 것 같아요. 참 많이 우리 다 모두 그런 우리 젊은이부 교회학교 빼고 다 그렇게 기쁘셨던 경험이 있으셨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목소리가 자신이 없으신데 <laughs> 지금도 기쁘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실 거예요. 예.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랑이 싹 트는 기쁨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여러분들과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시려고 오셨어요. 여러분들한테 이 기쁨을 알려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기쁨이 뭐냐? 그때는 이 기쁨인 거예요. 우리가 나 같은 인간이 예수님 만나서 참 기쁩니다. 그 예수님 만났을 때 기쁨도 다 갖고 계시죠? 네, 그때 기쁨 말로 표현할 수 없잖아요. 마지막 그림 보여주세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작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왜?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자, 불 꺼주세요. 불 꺼주세요. 불 다 꺼주세요. 우리 이제 마지막인데 내일은 못할 것 같아요. 내일이 예수님 생일인데 오늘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부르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자, 시작하면 저 혼자 부를까 봐 겁나요, 사실. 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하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부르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